안녕하세요. 오늘은 맨발 걷기가 알코올 중독자에게 미치는 의학적, 과학적 영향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알코올 중독은 신체적, 정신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질병입니다. 그런데 맨발 걷기가 이 질병의 치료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과학적 근거와 이론적 설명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접지 효과와 스트레스 감소. 맨발 걷기의 가장 기본적인 효과 중 하나는 접지 효과입니다. 땅과 직접 접촉함으로써 우리 몸은 지구의 자유전자와 연결됩니다. 이 전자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항산화 효과를 냅니다. 알코올 중독 환자는 만성적인 산화 스트레스에 시달리는데 맨발 걷기가 이러한 스트레스를 줄여주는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맨발 걷기는 심박수 변동성 HRV를 향상시켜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HRV가 높을수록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좋다는 의미이며 이는 심리적 안정과 신체적 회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알코올 중독 환자는 종종 불안, 우울 등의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데 맨발 걷기가 이러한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2. 염증 감소와 면역력 증진. 만성적인 알코올 섭취는 체내 염증을 유발합니다. 맨발 걷기는 접지 효과를 통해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접지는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수치를 감소시키고 면역세포의 활성을 조절하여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 면역력이 저하된 환자에게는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3. 뇌 기능 개선과 정신 건강 증진. 알코올은 뇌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맨발 걷기는 뇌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접지를 통해 뇌로 가는 혈류가 개선되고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이 맞춰져 인지 기능과 기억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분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세로토닌, 도파민 등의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를 촉진하여 정신 건강을 증진시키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알코올 중독 환자의 재발 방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4. 수면의 질 개선. 알코올 중독 환자들은 수면 장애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맨발 걷기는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접지를 통해 코르티솔 수치가 감소하고 멜라토닌 분비가 촉진되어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돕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신체적, 정신적 회복에 필수적이며 알코올 중독 치료 과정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결론. 맨발 걷기는 알코올 중독 환자에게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접지 효과를 통한 스트레스 감소, 염증 감소, 면역력 증진, 뇌 기능 개선, 수면의 질 개선 등은 알코올 중독 치료와 재활 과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맨발 걷기가 알코올 중독을 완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보조적인 치료 방법으로 활용하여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치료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며 맨발 걷기는 건강한 생활 습관의 일부로 실천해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